자, 우리 최근에 계속해서 우리 사도행전의 말씀으로 어, 말씀을 설교를 듣고 있죠, 그죠? 지난주에는 사도들이 어, 구제하는 일, 말씀 사역과 기도하는 일을 뒤로 밀어놓고 구제하고 접대하는 일, 대접하는 일을만 할 수 없다라고 그래서 어, 뭘 세웠다라고 그랬죠? 그렇죠. 일꾼들을 세웠는데 그 일꾼들이 오늘날로 말하면 어느 직분과 비슷하냐면 집사의 직분과 비슷합니다. 어, 그런 일꾼들을 세웠는데, 자, 오늘 그 중에서도 일곱 명의 일꾼들 중에 어, 유독 한 명이 좀 이렇게 눈에 띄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 등장한 사람인데 스데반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으로 계속해서 또 스데반의 이야기로 진행을 될 텐데, 사도행전으로 설교를 하는 동안 여러분들이 그동안 사자성어가 좀 기억나는 게 있어요? 목사님이 사자성어를 좀 얘기했어요. 그 지지난주에는 그 사자성어가 말씀에 뭐였어요? 제목이었죠. 그게 혹시 두 가지를 목사님이 좀 많이 강조했었는데 하나는 뭐예요? 그러면 지지난주에 설교 제목, 그렇죠? 군계일학과 또 하나는 뭐였어요? 아, 그 우선순위는 <laughs> 사자성어는 아니고, 아, 물론 뭐 사자성어라고 말할 수도 있긴 있겠어요. 근데 아, 우선순위 말고 또 좋은 일 다음에는 나쁜 일이 온다. 이게 무슨, 이걸 뭐라고 해요? 일편단심? <laughs> 그냥 그냥 막 던져. 그냥 아는 아는 사자성어 막 던지고 있어요. 뭐예요? 호사다마. 아, 그렇죠? 계속해서 사도행전의 내용을 보면 성령 강림 사건부터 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데, 또 그 말씀을 전했던 사도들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잡혀가서 곤란함, 곤욕을 치르고, 이렇게 보세요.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고, 또 잡혔다가 풀려나서 또 복음이 막 증거됐다가 다시 막 핍박받는 그런 좋은 일 다음에는 나쁜 일이 오는 이 두 가지 사자성어를 어, 좀 강조했었잖아요, 목사님이. 그죠? 사도행전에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그랬어요. 그런 굴곡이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는 이 두 가지 사자성어가 다 적용되는 본문이에요. 잘 읽어봤으면 알 텐데, 오늘 본문 초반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 민간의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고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말함을 그 논쟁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당하지 못하였다라고 증언합니다. 자, 사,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이 충만해서 아무도, 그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보다 뛰어나지 못하고 스데반과 스데반을 당하지 못하였다. 이걸 들었을 때 어떤 사자성어가 생각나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그렇죠, 스데반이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죠? 특히나 자기를 공격하는, 복음을 공격하는 그 율법주의자들, 그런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사도 아, 스데반이 논쟁을 했는데 능히 그를 당할 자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능력 있는 모습, 이건 좋은 모습이잖아요. 그죠? 이런 능력 있는 모습, 좋은 모습 뒤에 자, 나쁜 일이 또 벌어집니다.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이, 논쟁했던 사람들이 거짓 증인들까지 세워요. 증인은 거짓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 증언을 하면 그 사람의 증언 때문에 한 사람의 인생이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증인은 굉장히 중요하고 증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치사하냐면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을 매수해서 스데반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또 장로들과 백성들과 서기관들을 충동시켜서 잡아오기까지 했습니다. 스데반을 잡아왔어요. 그 공회 앞으로. 자, 이것은 사자성어로 표현하면 무슨 일이에요? 스데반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복음으로 그들을 다 당할 자가 없었다. 이건 좋은 일이었다는 그죠? 근데 그 일로 인해서 잡혀왔어요. 이거는 그럼 사자성어로 말하면 뭐예요? 그죠? 호사다마죠. 좋은 일이, 복음을 증거했는데 복음으로 그 모든 논리들을 이겼는데 논리로 되지 않고 지혜로 당할 수 없으니까 그 참 치사한 지도자들이 거짓 증인도 세우고 사람들을 충동시키고 선동해서 스데반을 잡아오게 했습니다. 자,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이 자기를 변론하는 것 같은, 본인이 전하는 복음이 이거다, 저 사람들이 했던 말, 내가 하나님을 모욕하고 성전을 모욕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스데반이 뭘 하죠? 그들 앞에 서서 변론을 하는데 그게 이제 설교의 형태로 나타나요. 스데반도 설교를 합니다. 스데반의 설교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또 어떻게 순교하는지가 칠 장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늘 읽지 않아서 이건 자세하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순교는 뭐예요? 그럼 순교? 순교 당한다. 이건 뭐예요? 죽는다는 거죠. 스데반이 결국에는 그 선동에 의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육 장의 내용, 칠 장의 내용은 더 자세하게 다음 주부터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육 장의 내용으로 집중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좀 특이하죠? 또 독특하죠? 뭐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마녀, 마녀 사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데반이 정말 마녀라서 종교 지도자들이 스데반을 사냥을 했을까요? 그러면 자, 여러분, 마녀 사냥이란 말을 들었는데 마녀 사냥이 뭘까요? 그러면 뭘 마녀 사냥이라고 그래요?
마녀를
말 그대로 마녀를 사냥하는 거예요? 그럼 이, 그 의미가 뭐예요?
음, 나, 나쁜 사람을 저격.
그렇죠? 어떻게든 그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마녀로 몰아가서 죽이거나 불이익을 주거나 없애는 겁니다. 근데 이것의 기원은, 마녀 사냥의 기원은 중세시대로 볼 수 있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한 뭐 천 년 전, 또 천오백 년 전, 아 그냥 오백, 오백 년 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냥 보면 이때 당시에 중세에는 아직은 막 이렇게 발달하지 않아, 이성과 뭐 이런 철학 이런 게 발달하지 않고 그 암흑시대라고도 합니다. 종교가 그 시대를 좀 지배하던 시대였는데 종교가 타락해서 이런 마녀 사냥이라고 하는 것까지 벌어졌는데, 어떤 거냐면 어떤 중세 사회에, 이런 중세 사회에 큰 재난이나 뭐 전염병이 돌거나 뭐 전쟁이 일어나거나 큰 홍수가 나거나 기근이 일어날 때, 그런 재난이 있을 때 성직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마을의 처녀 중에 여자를, 특히 여자를 골라요. 남자가 아니라 여자를 찍 지목을 합니다. 만만하거나 제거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마녀로 지목해서 화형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화형이 뭐예요?
불에 태우는.
불에 태워 죽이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것이, 우리가 전쟁이 일어난 것이, 이렇게 홍수가 난 것이, 전염병이 도는 게 저 마녀가 우리를 저주하고 저 마녀가 음란한 짓을 하고 악한 일을 행해서 하나님이 벌 주신다라고 사람들을 선동하는 거예요. 누가? 성직자들이. 그렇게 선동을 해서 마녀로 몰아 죽이는 그 마녀 사냥이 유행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유래가 된 거예요. 실제로 그 사람을 마녀라고 몰아서 사냥을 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그 중세 사회에, 그 동네에 어떤 성에 전염병이 돌게 되면 여자들은 두려움에 떨었을까요? 안 떨었을까요? 떨었죠. 왜? 내가 마녀로 지목이 될 수도 있어서 희생양이 될 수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무지막지한 시대가 있었습니다. 종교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마치 그 사람이 이 모든 죄악의 근원인 것처럼, 이 모든 재앙의 근원인 것처럼 그 사람을 몰아가서 잡아 죽이는 거죠. 불에 태워 죽이는 거예요. 그것도.
그러면 이 시대에서 사용하는 이 마녀 사냥이라는 개념은 무엇일까요? 이 시대에서도 그런 마녀 사냥이 없을까요? 있어요. 이게 사람의 본성이 나타나는 현상이 좀 다를 뿐이지 그 본질은 같기 때문에 고대든 중세든 뭐 근세든 현대든 이 현대인도 이 현대를 살아간다고 현대인이 아니에요. 난세를 살았다고 난세인이 아닙니다. 정말 이상한 그 논리로 의식구조로 지금 이 시대에도 마녀 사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죄가 있든 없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마녀로 지목하고 그 사람을 마녀로 몰아가서 불이익을 주거나 매장시켜버리는 것. 특히 학생들 학교에서 뭐, 뭐 해요? 마녀로 지목한다는 게 뭐예요? 그 사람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왕따 시키는 거. 이것도 마녀 사냥이나 마녀 사냥의 일종이죠. 여러 명이 좀 왠지 싫은 사람이 있어. 물론 싫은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그가. 그러면 그 사람들이 없던 말 없는 말도 만들어내서 그 친구를 왕따시키는 그 모습도 바로 일종의 현대판 마녀 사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또 본문을 보면 스데반이 성전과 율법을 모독한 마녀로 지목돼서 함정에 빠지는 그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스데반도 뭘로 지목됐다고요? 그 표현으로, 오늘 말씀의 표현대로 하면 마녀로 지목됐어요. 아, 잘 걸렸다 너. 딱 걸렸어. 응? 가뜩이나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예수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얘기하는 것도 미워, 어? 미워 죽겠고 싫어 죽겠는데 감히 우리를 논리로도 당할 수가 없으니까 그 사람이 너무 꼴보기 싫고 얄미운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한 거예요? 뭘 동원한 거예요? 사람들을 선동하고 거짓 증인을 세우면서 스데반을 마녀로 지목해서 함정에 빠뜨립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교독한 교독문 이십사 편의 시편 십사 편의 이십사 편의 말씀도 오늘 본문과 매우 잘 어울리는 교독문이 선택이 됐습니다. 선택했다기보다 쭉 순서에 따라 왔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말씀이에요. 보세요. 어느 부분이 그러냐면 삼 절과 사 절의 내용인데 삼 절에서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 절에서 이렇게 화답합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잘 보세요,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근데 거짓 증언은, 이게 증언을 거짓말로 했어요. 그럼 이건 거짓 맹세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사 절의 말씀에 비춰보면 오늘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다라고 자부했던 종교 지도자들은 차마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할 못된 짓만을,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할 짓만을 골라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스데반을 지혜와 말로 능히 당하지 못하니까 그들은 사람을 매수해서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거짓 증언하게 만들고 백성과 서기관들을 충동해서 그 손에 피를 묻히게 만듭니다. 오늘 보세요. 손이 깨끗해야 되는데 그들의 손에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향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쳐 죽이잖아요. 이렇게 죽이게 만들잖아요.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할 자들이, 그 악한 자들이 뭐였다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였다는 거죠. 이렇게 슬프고 암울한 시대를, 시대가 바로 초대교회의 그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편의 말씀과 사도행전의 말씀에서 이게 대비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자, 거짓 증인들을 세우고 있지도 않은 말을, 말로 스데반을 모함하는데 여기에 대단한 반전이 숨어 있어요. 자, 십오 절의 말씀 보세요. 중요하니까 십오 절, 우리 읽은 마지막 말씀. 자, 그렇게 거짓 증인들로 인해서 거짓 증언을 당하고 충동을 당하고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억울하잖아요. 스데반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죠? 내가 하지도 않은 말을 했고, 그리고 신성 모독죄는 뭐예요? 곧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스데반의 모습이 어땠다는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는지 한번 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무슨 얼굴과 같았어요?
천사요.
자, 보세요. 주원아, 만약에 여기 있는 우리 가족이 주원이를 막 모함해. 주원이가 하지도 않은 거. 어제 주아가 이 커튼 잡아당겨서 휘었는데 주아가 했다는 것을 들었는데도 거짓말하는 사람 때문에 다 주원이가 했다고 모함하고 몰아가고 주원이를 막 핍박하고 주원이를 막 때리고 하면 주원이 얼굴은 어떻게 변할 것 같아요?
막 여기에 막 멍들고 이런.
그렇죠. 막 멍들고 막 엄청 슬프고 막 억울하고 막 그 분노와 화를 억울함과 이런 게 막 뒤섞여서 막 표정이 엄청 안 좋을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스데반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 얼굴이 뭐와 같았다는 거예요? 천사와 같았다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 이겁니다. 아무리 마녀 사냥을 당해도 내가 그 사냥감이 되었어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얼굴이 뭐와 같은 사람이라고요? 천사와 같은. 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증거이죠. 우리의 믿음은 보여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어요. 언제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 비춰보면 이렇게 고난과 환난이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천사와 같을 때. 얼굴이 천사와 같다는 건 그 마음은 어떻다는 거예요? 그 마음의 평안이 깨졌다는 거예요? 여전히 평안하다는 거예요?
평안한.
평안하다는 거죠. 얼굴이 천사 같다는 것은 얼굴이 꼭, 그러면 목사님은 절대로 믿는 신앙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laughs> 왜요? 이 얼굴이 천사 같진 않잖아요. 그죠? 이 얼굴이 천사 같진 않아요. 그죠? 근데 뭐예요? 천사 같다는 것은 뭐예요?
어, 어, 웃는 얼굴.
그렇죠. 꼭 생긴 그 모습이 아니에요. 아무리 좀 못생겼어도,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도 그 마음의 평안함이, 기쁨이 얼굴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어, 함께 교독한 이십사 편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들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때에 어, 우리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 우리의 그런 연약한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사와 같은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모함을 받고 거짓으로 고발당하는 사람의 모습인데 그 사람의 모습이 천사와 같다는 것은 좀, 그렇죠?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가 않는 부분인데요. 이죠. 그럼 그 반대로 거짓으로 사람을 몰아가면서 마녀 사냥했던 사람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스데반, 그 사냥감이었던 스데반은 그 얼굴이 천사 같았어요. 그런데 어떻게든 저 스데반을 죽여 없애려고 막 거짓 증인까지 세우고 선동하던 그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상상이 되세요?
네.
어떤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마녀 같은.
그 마녀 같은 모습. 그들이 악마 같은 모습이었겠죠. 보세요. 성경에는 물론 그들의 모습이 묘사가 되지 않았어요. 스데반처럼 천사와 같았다, 그들은 악마 같았다, 이런 말씀은 없지만 조금의 상상력을 발휘해 보면 그 모습을 표현하는 것은, 생각해 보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아마도 시기와 질투에 쪄들어서 아주 심통굽고 어떻게든 사람을 죽여 없애버리고 싶은 그 잔인한 악마와 같은 모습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마녀 사냥을 당하고 억울하게 고발당하고 죽을 위기에 처한 사람의 모습은 어땠다고요? 천사와 같았다는 것이죠. 이건 너무나도 극명한 대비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사는 사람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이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잘 나갈 때는 막 그냥 의시되고 막 얼굴에는 교만과 자신감이 가득해서 그냥 의기양양 잘난 척하다가 위기가 닥치면 포악해지거나 찌질해지거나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믿지 않을 뿐더러 가장 무서운 것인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증거는 뭘로 나타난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면 이 생긴 거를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늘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근심에 쪄들어 있고 슬픔에 쪄들어 있고 우울에 쪄들어 있는 사람은 스스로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스스로가 증거하는 겁니다. 물론 사람인지라 때로는 넘어지고 우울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고 짜증이 날 수도 있어요. 그 얼굴에 짜증이 비칠 수도 있어요. 슬픈 기색이나 정말 나쁜 포악한 모습이 얼굴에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그 사람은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것 때문에. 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다시 그 얼굴이 돌아옵니다. 그런데 위기에 처한 스데반과 그 스데반을 위기에 빠뜨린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참 모순됩니다. 그죠? 위기에 처한 사람은 오히려 천사와 같고, 그러한 스데반을 없애기 위해서 그 위기를 조장하고 마녀 사냥하려는 사람들은 눈이 시뻘게 가지고 피에 굶주린 악마와 같지 않습니까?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상황이 다가 아님을, 눈에 보이는 모습이 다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보다 그 더 크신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또 우리 눈이, 눈은 보이는 현상에 현혹되기 쉽고 속기 쉽다는 것을 알아서 우리가 본질을 볼 수 있는 혜안이 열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마녀사냥이 중세에만 고대에만 있었던 미개한 일이 아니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 시대 가운데 마녀사냥, 아까 목사님이 일례로 들었던 왕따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뭐가 있을까요? 이 시대의 마녀사냥. 어디 가면 자주 볼 수 있어요?
회사.
회사. 회사에서도 그렇죠. 거기 사회니까 누군가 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왕따시키고 매장시키고 정치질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유, 유튜브 많이 보잖아요, 그죠? 거기서도 그 사람을 지지해주는 유튜버가 있고 또 막 말도 안 되게 막 폄하하고 깎아내리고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또 그리고 같은 유튜버끼리 누군가를 막 몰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게 정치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마녀사냥이 현대판 마녀사냥이죠. 유튜브나 다른 미디어, 인스타그램이나 뭐 어떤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사람들을 몰아가요. 마녀사냥합니다. 물론 현실 정치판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정치 구조. 누군가 하나가 이렇게 막 대선 후보가 되고 잘 나가려고 하면 막 끌어내리려고 온갖 말들 만들어내고 뭐 막 카더라, 뭐 그렇다더라, 증거, 증명되지도 않은 일들로 막 그 사람들을 인신공격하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여기서 누구를 지지하려고 하는 이 정치적인 발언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다 똑같아요. 그 사람들은 정치질을 하는 것이고, 그렇게 정치질로 뭐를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높아지고 그 사람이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그 사람 때문에 우리 당이 곤란해질 것 같으면, 우리 당이 축소돼, 우리 당의 권한이 줄어들 것 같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죽이, 어떻게든 죽여버리려고 마녀사냥 하잖아요. 그건 똑같아요. 여당이든 야당이든. 정치하는 인간들의 속성입니다. 심지어는 교회와 교회 모임의, 모임이 교단 안에서도 마녀사냥이 일어나요. 어떤 목회자가 뛰어나게 막 올라오면 그걸 또 시기 질투하는 목회자들이 있어서 어떻게든 그 사람을 또 마녀사냥하려고 합니다. 어떤 잘난 사람이 보이거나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높아지지 못하고 불이익을 받거나 자존심이 상한다면 아무런 죄책감 없이 없는 말도 만들어냅니다. 이게 바로 현대판 마녀사냥. 거기에 혹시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 더 좋죠. 그 잘못된 건 너 딱 걸렸다, 잘 걸렸다 그래서 엄청나게 그 잘못한 것을 부풀려서 마치 그 사람은 이 시대의 쓰레기이고 사회 악이기 때문에 없어져야 될 사람처럼 부풀려서 마녀사냥을 해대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마녀사냥을 하는 주체, 그 사람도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도, 더 크다고 표현하기 그렇지만 그에 못지않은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렇게 선동하는 사람도 문제인데 그건 뭐예요? 선동하는 사람이 있으면 뭐, 뭐도 있는 거예요? 선동당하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선동하는 인간들도 문제지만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비판의식 없이 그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검증해보지도 않고 내 스스로 그것을 소화해보고 생각해보지도 않고 그것에 휘둘려서 여기저기 그냥 막 죽창 들고 찔러대는, 너희들이 잘하는 뭐예요? 그 사람들을? 죽창 부대들이 문제이죠. 아주 그냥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는 한심하고 불쌍한 인생들입니다. 거짓 증인까지 세워서 스데반을 마녀 사냥하고 몰아갈 때 그 무지한 대중들은 그것에 현혹돼서 스데반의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돌을 들어 그를 죽여버립니다. 그 대중은 무죄한 사람의 피를 그 손에 묻히게 된 거죠. 그죠? 이 얼마나 어리석고 한심하고 불쌍한 인생들입니까? 어떤 선동꾼들에게 속아서 내 손에 피를 묻히는 거예요. 마녀사냥에 동, 그런 선동꾼들에게 속아서 마녀사냥에 동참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뭘로요? 말씀과 기도로. 또 이 시대를 바르게 보고 진실하게 보는 안목을 키워야 돼요. 저 인간이 나를 선동하는 건지 저 사람의 선동에 내가 놀아나지 않고 내가 마녀 사냥에 그 죽창부대로 죽창 들고 무고한 사람을 찔러대지 않으려면, 그 마녀 사냥에 내가 동참해서 그 죄 없는 처녀를 불에 태워 죽이지 않으려면, 내가 무고한 사람의 피를 내 손에 묻히지 않으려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깨어 있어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안목을 키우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도 스데반을 향해서 돌을 던졌던 그러한 무지한 대중이 되든지 군중이 되든지, 아니면 누군가를 마녀 사냥하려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상종 못할 인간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영화 내부자들 중에 그런 대사가 있어요. 대중은 뭐라고요? 개, 돼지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적당히 지저대다가 좋은 먹잇감 던져주면 그런 개돼지 같은 대중이 되고 싶으십니까? 오늘 말씀은 조금 과격할 수 있어요. 하지만 보세요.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하는 얘기입니다. 목사님이 없는 얘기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스데반이 그렇게 마녀 사냥을 당하듯이 그 어리석은 대중이 스데반을 죽인 것처럼 우리도 깨어있지 못하고 말씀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기도로 깨어있지 못하고 이 시대를 바라보는, 진실되게 바라보는 안목이 없고 미련한 인간이 된다면 우리도 그 개돼지와 같은 대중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위기의 순간에도 천사의 얼굴과 같이 빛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하나님과 상관없는 잔인하고 불쌍한 인생들이 되기를 바라십니까? 사실 성경은 다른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말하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는 인생들과 그렇지 않은 인생들이 정말 비빔밥처럼 뒤섞여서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초대교회도 마찬가지고 중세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현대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뒤섞여서 뒤범벅이 돼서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모셔드리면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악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선동하는 인간들이 있어요, 없어요? 선동당해서 죽창으로 찔러대는 인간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악한 사람들을 주의하고 경계하고 우리도 그 사람들과 같이 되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들을 향한 분노와 혐오가 아닌 그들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실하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며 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하는 성숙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처럼? 스데반처럼. 자기를 향해서 돌을 들어 던지는 사람들을 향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해요? 스데반이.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이 어떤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나는 돌을 던지는 사람처럼 살아가면서 스데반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자신을 진실하게 돌아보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말씀을 통해 스스로를 검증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